네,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네, 오늘 3월 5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딱 두 가지만 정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제 임영웅 님이 올린 그 뭐죠? 이 스케이트 장면. 이 장면 가운데 지금 요 장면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디서 나왔던 장면인가? 사실 저는 어제 이거를 전해드릴 때 몰랐습니다. 몰랐는데 알고 봤더니만은 이것도 이유가 있더라고요. 제가 요거를 지금 쭉 내려가서 봤더니만은, 네, 요거 보이시죠? 네, 바로 옆에 이 선수가 곽윤기 선수라고 합니다. 곽윤기 선수고요. 이 곽윤기 선수가 했던 것을 영웅님이 패러디를 한 겁니다. 이렇게. 야, 이 곽윤기 선수 인스타그램에 제가 가봤더니만 이런 게 있어요. 네, 지금 요거는 우리 임영웅님 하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네, 곽윤기 뒷선수 시점. 요게 빨간 색깔 보이시죠? 예, 바로 이게 곽윤기 선수를 나타내는 건데, 이거를 임영웅님이 패러디를 해서 똑같이 따라하니까는 곽윤기 선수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바로 그래서 네, 임영웅님이 고정한 고정 댓글이 바로 여기서 나타난 것 같아요. 꽉 잡아 윤기. 네, 꽉 잡아 윤기. 제가 속성으로 알려드릴게요. 요렇게 나왔던 거 이어지는 겁니다. 이게 좀 쉽지 않은 이 스케이트라는 거를 어제 임영웅님이 얘기를 다 해줬죠. 이 코너 돈다는 게 쉬운 것도 아니고, 그래서 사실 어렵게 어렵게 여기까지 갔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임영웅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아침에 임영웅님한테 배운 진짜 인생의 한마디. 네, 인생은 늘 통증과 함께 동반하는 법입니다. 쉽지 않다는 거죠. 네. 뭔들 쉽겠습니까? 네. 사실 곽윤기 선수가 임영웅님을 노래를 따라한다 그래서 그게 될 일은 아니잖아요, 사실은. 네. 거꾸로, 네, 임영웅님도 가수로서의 최고의 스타지만은 또 스케이트만큼은, 네, 곽윤기 선수가 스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사실 이번에 곽윤기 선수가 올림픽에서 메달도 따고 또 여러 가지 뭐 재미있는 거 보여줬죠. 네, 거기 시상대 올라가면서 춤추는 장면, 요런 것들 때문에 스타 브랜드 평판 1위까지 했는데, 오늘 아침 임영웅님한테 배운 인생의 한마디, 인생은 늘 통증과 함께 동반하는 법입니다. 자, 두 번째 뉴스는 이겁니다. 지금 임영웅님이 유튜브 뮤직 최근 일주일 조회수에서 top 안에 올랐는데요. 이번 주 top 안에 오른 숫자를 보니까는 1450만 view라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아이유가 1250만 view, 3위인 방탄소년단이 975만 view입니다. 대단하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눈여겨볼 게 있는 것이요. 이게 지금 3월 4일 어제 기준으로 유튜브 뮤직 최근 일주일 조회수가 1450인데 바로 전주를 보니까요. 2월 25일 기준으로 7일을 봤더니만 1420, 1450에 1420입니다. 30만 조회수가 일주일 사이에 늘어난 겁니다. 그런데요, 놀라지 마세요. 한 주만 더 가볼까요? 2월 9일 시점으로 봤더니만은 1300만. 그러면 1300만, 그 다음 주가 1420, 그 다음 주가 1450. 최근에 임영웅님 이 1000만 view가 늘어나고 지금 또 뭐라 그러죠? 따라 따라 지금 거의 지금 1000만 view 다가오는데 바로 이런 영향이 뒷받침이 돼서 1450, 그러니까 1300만 view에서 1420, 1450까지 일주일 사이에 100만 이상씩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임영웅 팬들이 임영웅님이 보고 싶다는 얘기도 여기에 반영이 돼 있다고 하고요. 또 하나는 임영웅 팬이 그만큼 늘었다. 그렇죠? 지난번에 12월 달에 임영웅님 단독 콘서트 이후로 여러 가지로 이 숫자를 봤을 때 임영웅 팬이 상당히 젊은 층으로 확산돼서 늘었다. 이런 얘기도 충분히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이 뉴스를 보면서 와, 역시 임영웅이 새로운 기록을 쓰고 있구나, 이런 거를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제가 어디 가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시간 짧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말씀을 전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요거 보여드릴까요? 네. 곽윤기 선수 패러디하는 거. SNS를 뜨겁게 달군 이 모습은 바로 곽윤기 선수고, 네, 곽윤기 선수의 요거네요. 그죠? 뒷선수시점. 거기다가 임영웅님한테 배운 인생은 늘 통증과 함께 동반하는 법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어려움 없이 되는 일이 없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 임영웅님도 피나는 노력과 또 그 무명 시절에 겪어내는 이런 힘들이 다 모아져서 오늘날 임영웅을 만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아직도 오구티비를 구독 않고 보시는 분이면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 9시에 임영웅 소식으로 찾아뵙는 오구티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아시죠? 네, 엄지손가락 꼭 눌러주시고요. 네, 혹시 알림 버튼까지 해놓으시면은 저희 컨텐츠가 올라갈 때마다 뿅 하고 여러분의 핸드폰에 소식을 전해줄 겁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